안녕하세요. with Lauren, 로렌킴 채널의 로렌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어, 몇 년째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정말 제가 애정하는 스킨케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이 제품은 한국 브랜드고요. 음, 뭐 요즘은 음, 직구를 통해서, 제가 미국에 살고 있지만 어, 웹사이트 직구를 통해서 제가 이 제품을 뭐 그렇게 어렵게 구한 건 아니고요. 어, 언제든 오다도 할 수 있고, 그래서 처음 사용해보기 시작한 게 지금 한 삼 년 정도 됐고요. 어, 그 효과를 그 즉각적으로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. 처음 사용했을 때부터. 어, 그래서 그 효과의 그 효능이 너무 좋아서 지금까지 꾸준히 사용해오고 있고요. 어, 사실 제가 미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혹시 이러한 제품과 비슷한 제품이 있지 않을까 해서 찾아보기도 했고, 또 리서치도 해봤고, 또 비슷한 제품인 것 같아서 사용도 해봤지만, 음, 그 효능이나 효과가, 어, 그 제가 정말 애정하는 제품과, 어, 같을 수가 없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한 삼 년 넘게 지금, 음, 꾸준히, 어, 사용하면서 정말 대체할 제품은, 음, 전혀 찾지를 못했어요. 어, 그만큼 그 효능이나 효과가 저한테는 굉장히 절대적이었고요. 그리고, 어, 사실은 많은 분들이 아마 한국에서도 또 사용하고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음, 자, 그럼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, 어, 어떤 효능들이 있고 또 어떤 성분들로 되어 있고 어떻게 피부에 좋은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종 설정도 부탁드릴게요. 어, 자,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가 이렇게, 어, 극찬을 하는, 어, 제품 정말 많이 궁금해들 하실 텐데요. 어, 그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예, I'm from Honey Mask라는 제품입니다. 예, 아마도, 어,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지금, 어, 너무 좋아서 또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. 어, 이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. 그리고 같이 이렇게 스패츌라도 같이. 어, 근데 어떤 분들은 그 브러쉬도 같이 왔다고 하는데, 저는 브러쉬는 오다했을 때 같이 오질 않았고 이렇게 덜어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스패츌라가 같이 왔었어요. 예, I'm from Honey Mask. 예.
어, 일단은 이 제품은, 어, 성분면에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어, I'm from honey mask, 꿀 마스크라는 그 말 그대로 삼십팔 점 칠 퍼센트가 그 성분에서 천연 꿀이고요. 그리고 나머지 육십일 점 삼 퍼센트는 정말 피부에 좋은 많은 영양 성분들이 들어있었어요. 어, 내추럴 오일도 물론 들어있었고요. 어, 제가 이 제품을, 어, 처음으로 사용했던 게 이제 한 삼 년 정도 전인데요. 그때 사실 굉장히 제가 악건성, 정말 건조한 스킨 때문에 너무너무 고생을 하고 있었어요. 물론, 어, 뭐 나이를 먹으면서 그런 것도 있지만 특히 제가 살고 있는 이곳이 여름이나 겨울이나 굉장히 건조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피부가 굉장히 속건조도 정말 심했었고, 어, moisturizer를 아무리 발라도, 어, 뭐 낮에 오후쯤 되면 이렇게 피부 당김이 많이 느껴졌었고요. 어, 뭐 저녁에 이제 잠들 때 스킨케어를 다 끝내고 나서 어, 오늘은 좀 촉촉한 것 같다 싶으면은 그 다음날 아침이나 보면은 살짝 좀 촉촉하다가도 또 화장할 때쯤 되면 좀 드라이한 느낌도 있고, 이 소-, 속건조가 심한 분들은 제가 그 심정을 잘 알거든요. 어, 화장이 굉장히 잘 된 것 같아도 어, 오후쯤 되면 이렇게 조금 갈라지는 느낌도 있고 화장 수정을 할 때도 조금 힘들고요. 어, 제가 그 너무나 속건조가 심했던 피부이기 때문에 사실, 어, 그래서 제가 또 천연 오일을 찾아보고, 어, 천연 오일의 장점들을 알게 돼서 또 사용을 시작했던 계기도 됐었거든요. 네, 그럼 제가 이렇게 삼 년 동안, 어, 속건조도 굉장히 심했었고 악건성이었던 제 피부를 정말 완화시켜줬던 이 I'm from Honey Mask의 주요 성분인 그 꿀, 허니가 어떤 장점들이 있는지 먼저 여러분들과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첫 번째는 그 피부 트러블을 굉장히 완화시켜준다는 거예요. 어, 여러분들이 여드름이 자주 나고, 뭐 저 같은 경우는, 어, 그, 그렇게 피부 트러블이 심한 건 아니고 가장 문제가 됐던 게 이제 건조함, 어, 굉장히 당기는, 피부가 당기는 것이 문제가 됐었는데, 어, 또 어떤 분들은 여드름 때문에 많이 고민도 하실 거예요. 근데 이 꿀이, 이 허니가 그 피부 그 질환, 그러니까 여드름 스킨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어, 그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도 그 없애는데 좋고요. 그리고 이, 어, 모공 안에 낀 그런 더러운 것들을 제거하는데도 탁월하다고 해요. 그러니까 어떤 problem이 있다거나 내 피부가 여드름이, 어, 좀 자주 나는 그런 problem skin에는 이 꿀이 굉장히 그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.
예, 첫 번째로 그 꿀의 효능을 꿀의 항균 작용이라고 말씀드렸다면, 두 번째로 꿀의 효능은 어, 노화를 지연시킨다는 겁니다. 어, 꿀은 naturally 그 성분 자체가 어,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, 피부에 어, 자주 사용했을 때 어, aging, 그러니까 피부가 나이 들어가는 것을 어, 슬로우, 그러니까 조금 어, 더디게 해준다는 거죠. 예, 세 번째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꿀의 효능은 피부의 전반적인 상태가 모두 다 좋아진다는 거예요. 어, 이거는 어, 저의 개인적인 경험이기도 한데 이 제품을 사용하고 바로 즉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게 그 피부가 굉장히 보들보들해진다는 거였어요. 그리고 수분감, 보습감이 굉장히 좋아졌고요. 어, 또 하나는 그 얼굴이 살짝 밝아지는 느낌. 어, 그러니까 화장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맨 얼굴인데 어, 이렇게 좀 광채가 나는 듯한 그런 글로우해지는 느낌도 들었고요. 어, 그리고 정말 좋았던 건 정말 그 보습감. 그거는 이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. 정말 악건성이고 건조했다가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난 뒤에 그 얼굴의 당김이나 그런 게 바로 없어졌고요. 또 화장을 했을 때도 화장도 너무 잘 먹고 또 피부가 정말 그 아기 피부처럼 보들보들해지는 걸 느꼈어요. 예, 자, 이렇게 어, 꿀의 효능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요. 첫 번째는 항균작용, 어, 두 번째는 어, 노화를 지연시킨다는 거, 그리고 세 번째는 어, 피부 전반적인 상태를 어, 텍스처나 수분, 보습감 다 좋아지게 한다는 거, 이 세 가지를 제가 꿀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자, 그러면 제가 이 I'm from Honey Mask를 어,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말씀을 드려볼게요. 어, 이 제품은 사실 어, 씻어내는 wash-off 마스크예요. 어, 어떤 마스크들은 얼굴에 어, 바른 다음에 어, 살짝 그 건조가 되는, 드라이가 되는 타입의 마스크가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어, 드라이 되는 건 아니고요. 어, 바르신 후에 어, 보통은 십오 분에서 이십, 이십 분 정도 그렇게 어, 놔뒀다가 그냥 씻어내는 걸로 미온수로 씻어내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놔둬요. 그러니까 longer is better라고 저는 어떨 때는 어, 거의 한 시간을 놔둘 때도 있어요. 조금 제가 시간이 충분하고 어, 특별히 할 일이 없을 때 음, 깨끗한 피부 위에 어, 바른 다음에 어, 한 시간 정도를 놔둘 때도 있어요. 뭐 이거저거 집안일도 하면서 어, 한 시간 정도를 바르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뭐 이런저런 집안일도 하고 그렇게 할 때도 있고, 물론 시간이 너무 안 된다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그리고 삼십 분 정도를 어, 얼굴에 바르신 후에 놔둔 다음에 어, 또 미온수로 이렇게 린스 하시면 됩니다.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. 그리고 드라이 되거나 건조해지는 그런 타입의 마스크가 아니기 때문에 어, 딱히 불편한 점은 없는 것 같아요.
예, 그리고 제가 이, 어, I'm from Honey Mask 텍스처를 좀 보여드릴게요. 예, 이렇게 냄새는 정말 꿀 냄새가 나고요. 되게 달콤한 꿀 냄새. 그리고, 어, 텍스처는 굉장히 부드러워요. 조금, 어, 그 리치한 nighttime 크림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요. 예, 예, 제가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애정하고 있고 또 잘 사용하고 있는, 어, 스킨케어 제품, 어, I'm from Honey Mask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어, 이 제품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은 경험을 했고 또 지금까지도 너무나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쯤 정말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요. 어, 그 효과는 물론 그 꿀이 가지고 있는 효능 그것과도 아주 비슷하지만, 어, 모든 스킨 타입이 다 사용할 수 있고요. 저처럼 건조한 피부나 또 굉장히, 어, 오일리한 피부, 지성 피부에도 사용 가능하고요. 또 combination skin, 어, 모든 스킨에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. 어, 첫 번째로 그 제가 가장 그 효과를 봤던 거는 정말, 어, 굉장한 보습 효과, 수분 효과. 어, 제가 워낙 건조한 피부였기 때문에, 어, 이 마스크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아마 즉각적으로 그걸 느꼈, 어, 느끼셨을 거예요. 어, 화장도 굉장히 잘 먹고 피부 상태가 너무 좋아진다는 거. 그리고 특히 피부 텍스처, 텍스처가 정말 애기 피부처럼 보들보들해지는 거 바로 즉각적으로 느끼실 수 있고요. 또 계속 사용했을 경우에, 어, 노화 방지, 노화 지연시킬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또, 어, 꿀인데도 그, 그 모공을 굉장히 깨끗하게 청소해 준다는 거. 어, 그것도 굉장히, 어, 새로운 사실이었고요. 어, 각질 제거, 또 블랙헤드나 whitehead 제거하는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거. 정말 그 베네핏은 정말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. 어, 이 제품이. 예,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애정하는 제품, 그리고 대체할 제품을 절대 찾을 수 없었던 그런 제품 I'm from Honey Mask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어, 스킨케어 사실 그렇게, 어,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. 자기 스킨에 맞는 타입의 그런 제품들도 알아야 하고, 또 어떤 사람들은 그 제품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또 나한테는 또 안 맞을 수도 있고요. 어, 또 요즘에 홈 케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. 집에서 마스크도 사용하시고 또, 어, 어떤 디바이스, 그러니까 기구들을 이용해서 또 피부 그 좋아지게 하는 그런 기구들을 이용해서 집에서 하기도 하시는데, 어, 이 제품 한번 꼭 사용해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. 어, 모든 스킨 타입에 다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이 꿀이라는 것 자체가 정말 많은 그 효과들이 있으니까요. 자, 그럼 오늘 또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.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